새해 주요 뉴스 한 번에 정리. 새해 연휴 증시에 영향을 줄 뉴스들이 꽤 나왔습니다. 한국의 연간 수출이 사상 최대 수준을 기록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특히 반도체 비중이 컸고 에이아이, 서버, 메모리 수요가 실제 숫자로 확인됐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실적과 경기 쪽에서는 급격히 꺾이는 신호는 아직 없다는 쪽입니다. 국내외 기관 쪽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증시에 대해 급등은 아니지만 방향은 유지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작년처럼 다 같이 오르는 장보다는 선별 장세를 보는 시각이 우세합니다. 정부가 국내 투자 유도, 자본시장 활성화 쪽 정책을 계속 검토 중이라는 뉴스도 나왔습니다. 단기 호재라기보다는 심리 바닥을 지지하는 재료에 가깝습니다. 정리하면 주말 뉴스는 새로운 폭탄보다는 기존 흐름이 꺾이지 않았다는 확인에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내일 시장은 새로운 테마를 쫓기보다는 이미 돈이 들어가 있는 곳이 빠지는지 버티는지를 보는 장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 줄 브리핑 내용을 빠르게 정리받고 싶다면 지금 좋아요 누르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분석은 푸콘 다니맘 인사이트에서. 본 콘텐츠는 개인 의견이며 특정 종목의 매수 매도를 권유하지 않습니다.